안녕하세요. 장민호님을 아낌없이 사랑해주시는 팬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마음을 울릴 따뜻하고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바로 장민호님의 결혼식 날 어머님께서 준비하신 특별한 선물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그 깊은 사랑과 정성이 담긴 순간 함께 만나보실 준비 되셨나요? 장민호 어머니의 결혼식 당일 특별한 선물. 장민호의 결혼식 당일 어머니는 아들을 위해 아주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그 선물은 단순한 물건이 아닌 장민호와 그의 가족에게 깊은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장민호는 어머니가 준비한 선물을 받고 그 깊은 사랑과 헌신에 대한 감사를 진심으로 표현했습니다. 어머니는 오랫동안 아들에게 unconditional love를 주며 그가 가수로서 꿈을 이루기까지 항상 옆에서 지지하고 응원해왔습니다. 어머니는 어린 시절부터 장민호를 지극정성으로 돌봐왔고 그의 어려운 여정에 함께하며 힘이 되어 주었습니다. 그가 음악이라는 험난한 길을 선택하고 많은 고난을 겪을 때도 어머니는 항상 그를 지지하며 그의 마음에 용기를 불어넣었습니다. 장민호는 종종 인터뷰에서 어머니에 대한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표현하며 어머니의 사랑 없이는 자신이 지금의 자리에 오를 수 없었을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결혼식 당일 어머니는 특별한 선물로 장민호에게 할머니의 금팔찌를 전달했습니다. 이 금팔찌는 단순한 유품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가족의 역사와 유산을 이어가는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었으며 장민호가 평생 행복하고 성실하게 살아가기를 바라는 어머니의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 선물은 장민호에게 단순히 물질적인 것 이상의 깊은 가치를 전달해 주었고 어머니의 사랑이 그의 삶 속에 영원히 남을 것임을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장민호와 어머니의 관계는 단순한 부모와 자식 이상의 특별한 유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머니는 장민호에게 물질적인 지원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지지와 사랑을 아낌없이 주었습니다. 그 사랑은 장민호가 어려운 순간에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이 되었고 그가 오늘날의 자리에 오를 수 있게 한 원동력이었습니다. 장민호는 항상 어머니의 사랑에 감사하며 그 사랑이 그의 삶에 큰 힘이 될 것임을 알고 있습니다. 장민호가 아버지가 된 지금 어머니는 그에게 또 다른 소중한 가르침을 주며 가족의 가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특별한 순간을 맞아 장민호는 어머니에게 더욱 큰 감사를 전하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의 가족을 소중히 여기고 사랑할 것을 다짐합니다. 그 사랑의 힘이 장민호를 더욱 강하게 만들어주고 그의 삶을 행복하게 이끌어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장민호님과 그의 팬들을 위한 재미있는 콘텐츠를 앞으로 더 많이 준비할 거예요. 여러분이 계속해서 장민호님을 응원하고 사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함께 해주셔서 고맙고 앞으로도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